네, 지난해 여순사건 특별법이 통과되면서 일월부터 피해 접수가 시작됐습니다. 접수 내용을 토대로 진상조사 보고서가 만들어져야 제대로 된 희생자 명예회복이 이루어지는데요.
이 보고서를 만드는 정부위원회가 아직도 구성되지 않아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현장 점검 삼백육십 도 서경 기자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당시 전라남도가 주산한 여순사건 피해자는 만여 명. 여순사건 공식 피해 접수가 시작된 지 한 달이 다 됐지만 현재까지 접수 건수는 전남 통틀어 백팔십칠 건에 불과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시민사회단체는 유족들을 직접 만나 여순사건 피해 접수 절차를 설명하기로 했습니다. 피해의 실체와 사례가 더 많이 파악될수록 희생자의 명예회복, 사건의 진상규명에 더 다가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희생자들은 거의 돌아가시고 안 계시는 건 당연하고, 유족들도 거의 지금 많이 돌아가시고 또 아니면은 요양병원에 가 계시고, 그리고 여전히 지금도 두려워서 다시 그거를 기억해야 하느냐라고 해서 지금 접수를 꺼려합니다.
여순사건 유족들의 피해를 공식 인정하고 사건의 진상을 규명하기 위한 전라남도 실무위원회도 구성됐습니다. 발족식은 성대하게 치러졌지만 이후 진행된 회의는 싱겁게 끝났습니다. 정부 중앙위원회가 안건을 의결해서 전라남도 실무위원회에 전달해야 하는데 아직 아무것도 정해진 게 없었던 겁니다.
정확한 지침을 빨리 내려줘야만이 어, 우리 실무위원회를 거쳐서 일선 시군에서 그 사실 조사하는 데 있어서 어떤 방향점을 갖고 할 수가 있다. 어, 그래서 그런 점을 우리도 건의를 했습니다. 그날 어, 어차피 도지사님이 저희 실무위원회 위원장이고 중앙회 또 위원이기 때문에.
여순사건위원회 업무 절차를 살펴보면 유족이 피해를 접수하면 전라남도 실무위원회가 사실조사를 진행합니다. 동시에 국무총리 소속 중앙위원회가 조사를 추진하고 진상조사 보고서를 만들어 국무총리에게 보고합니다. 이 과정에서 의결 대상인 안건은 중앙위원회 소위원회가 의결한 뒤 실무위원회에 전달해야 하는데 중앙위원회 소위원회는 아직 구성조차 안 돼 있습니다. 중앙위원회 소속 위원들도 구성과 절차상 미비한 부분들에 대해 공감하고 있습니다.
일 차 회의를 마쳤고요. 어, 조만간 아마 소위원회를 구성할 것 같습니다. 예, 소위원회를 통해서 현재 좀 업무적으로 미비한 부분들, 그리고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처리해서 실무위원회가 어, 신고 접수와 어, 사실조사를 하는 데 있어서 아무런 문제가 없게끔 하는 것이 급선무라고 보여집니다.
여순 십일 구 범국민연대는 명예회복위원장인 국무총리에게 조속한 업무 진행을 요청하는 공문을 발송한 상태.
여순사건 피해 접수 기간 일 년, 그리고 조사 기간은 단 이 년. 이 기간 안에 사건의 진상규명과 피해자 명예회복을 위한 모든 절차가 마무리돼야만 합니다. 남은 유족들에게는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신속하고도 정확한 실무가 뒷받침돼야 할 때입니다. 현장점검 삼백육십 도 서경입니다.
네, 남은 유족도 많지 않은데 이분들마저도 아픈 기억에 피해 접수를 꺼려하는 상황입니다. 행정조직을 완성하는 데도 시간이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사건의 진상을 규명하는 데 피해 사례는 너무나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순사건 유족분들께서는 희생자의 명예회복 그리고 사건의 진상규명을 위해 힘을 보태주셨으면 좋겠습니다.